지금 청송 일을 끝마치고 지금 신도분 수맥 차단을 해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아버님 산소인데 여기 보시면 너무 천에 흉당해요. 그리고 여기는 빙의골이에요. 겨울에 바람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런 데는 원래 묘자리 쓰면 안 되고, 도로에서 물이나 아니면 얼음 있을 때 그 얼음을 녹이기 위해서 그 염화칼슘을 뿌리잖아요. 그럼 이게 이쪽으로 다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는 때가 살 수가 없는데요. 때 자체가. 그리고 여기는 절손 자리, 대가 끊어져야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원래 쓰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안으로 저기 되죠. 이렇게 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이제 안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 이게 흉당이 천의 흉당 이렇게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소금 좀 많이 뿌려줘야 돼요. 소금 좀 많이 뿌려줘요.
얼마나요?
그 이십, 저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두, 두 포대 뿌려줘요. 이게 이끼는 소금이 잘 잡아요. 동파이프 주세요. 비가 파이프.
여기 그러면 물꼬를 내도 되는 거예요?
물꼬를 여기는 내야 돼요, 원래. 그런데 조금 많이 늦었어요.
연마제라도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좀 쬐그마한 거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형님 그 가시면 돼.
네. 여기는 빙의터라고 해요, 저희가. 그래서 겨울에 이런, 이 엄청 무서운 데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런 데는 몇 자리 쓰지 마세요.
뭐 좀 했으면 하당하겠는데 뭐 매우 맹뭐 딴데가 온 거. 이렇게 직접 닦고. 어디요? 뭐 오늘 닦는다고 다 못 닦고. 아, 저기 선거, 선거 때문에 얘기 나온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그 전에 보통 하면 다 판골 그래서.
네.
됐습니다. 이제 차단이 됐는지 확인할게요. 아까는 이렇게 안으로 돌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밖으로 돌아요. 그러나 여기 동파이프 박은 데 넘어오니까 안으로 돌아요. 여기 동파이프 박은 데는 뒤로 돌고. 이해 가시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일단 수맥은 다 차단했고, 그러나 때 상태가 너무 안 좋고 이끼가 너무 많아서 때가 많이 죽어요. 이제 또 차단하러 가죠. 예. 예. <laughs> 술 좀 뿌려주고 가요.
나 정말 이거 뿌리고 가.
예. 가시죠, 이제. 예. 이제 앞으로 신도분들 저희가 어디 들리게 되면 말씀하시면 수맥을 차단해 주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들릴 때만.
그렇게 방송 나가면은 <laughs> 줄 서 있을 텐데 <laughs> 그냥.
근데 무조건 해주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어디 갔을 때만. 왜냐면 이 다 여기가 청송이기 때문에 청송 한번 오려면 이 경비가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구월 저기 십사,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청송에서 묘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오게 됐고, 그래서 바로 수맥을 차단해 줄 수 있는 그 여지가 있어서 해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체 잘하시고 헌신도다 보니까 그래서 해드리려고 그래요.
맞아요. 앞에 헌자를 붙여야 돼요. 그럼.
그런데 뭐 주택을 이사할 목적으로 얄팍하게 그 신도한다고 해놓고 일 년 딱 된 다음에 주택 수맥 다 차단한다던가 명당 알아보고서 끝나니까 바로 신도를 탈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양아치 신도들은 좀 제가 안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자들을 명당으로 해준다는 게 진짜 너무 쪽팔리고 너무 창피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참 한심해요, 어떤 면에서. 근데 지금 여기 차단해 드리는데 이 신도분께서는 너무 오랜 세월 열심히 하셨거든요. 그래서 청송 일할 때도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고 헌신을 다해서 도와주시니까 너무 고마워요. 예, 저희는 잔머리 쓰는 거 싫어하거든요. 이제 가는 걸로. 예, 콩밭으로 가야 된대요. 이렇게. 여기도 빙의터예요. 여기도. 왜 이런 데다가 묘자리를 쓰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참. 예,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돌아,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그래도 여기는 엄청나게 때 관리 잘 하셨네. 이렇게.
그래도 여긴 손이 있네요. 이렇게. 여기도 천의 흉당. 예, 천의 흉당. 이렇게 안으로 도는 거 보셨죠? 이렇게. 아유, 이런, 이런 흉당이 어디시오. 그리고 여기는 정확하게 빙의골이요. 빙의터. 겨울에 엄청 추워요. 이 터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돌고 수맥도 이렇게 강하다는 거. 보셨죠? 탁구공을 다니까 너무 잘 보이나 봐요. 그리고 이거 야광 탁구공이에요.
야광이에요?
예. 잘 보이죠?
네.
이렇게 안으로. 예. <laughs> 이렇게. 예, 아이고.
일부러 돌리려도 힘든 건데.
예, 여기가 물이 너무 많아, 여기가 물이. 여기다 물골 캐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아유, 저희 물골 다 막아야 돼, 저기. 예. 그래서 여기도 술 좀 뿌려드려요. 예, 아버님 뿌려드렸어요?
네.
예, 주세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작은 아버님 오실 때. 왜냐면은 이 엘로드가 거짓말 같기도 한데 실제적으로 제가 여태까지 많이 해봤지만 너무 정확도가 높아서 제가 할 때는 정확도가 높아요. 남이 할 땐 몰라도. 이렇게. 한번 여기 서보시겠어요? <laughs> 아버님이 어느 분이시죠? 예, 이렇게 섰을 때 이쪽으로 한번 보셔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어르신 아버님이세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안으로 돌으세요. 이렇게 기가 안 좋아서. 예, 이렇게 안으로 돌죠. 이거 손 안 돌리는 거 보셨죠?
네.
예, 이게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있으면 막 풍파가 엄청나게 심했을 건데, 겨울에 특히.
예?
예.
겨울에 특히 풍파가 너무 심해, 여기 있으면.
여기 이거 막혀가지고 별로 그 바람은 별로 안.
지금 바람 부는 거 뭐래요?
아, 여, 이 바람이 저기 비가 오면 저 일로 이 부을 때는 바람이 일로 불 때는 그렇지만 겨울에는 겨울에는 이게 비가 막혀가지고 바람이 별로 안 분데 이게 따뜻하다 이 말이.
겨울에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예, 예, 겨울에 바람이 들어오면 안 나가요. 안 나가서 빙의가 생겨요. 여기를 빙의터라고 하는 거예요. 엄연히 이렇게 도는 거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수맥을 차단한 다음에 몸이 어떻게 도는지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예, 여기요. 청송에 일하러 와갖고서요. 그래서 신도비시라 차단해드린다고, 수맥. 수맥 파장을. <laughs> 예, 예, 그래서. 아휴.
된 거예요.
예.
이것도 왜 있어야 되나? 저기가.
예. 여기도 소금 좀 많이 뿌려줘요. 여기 이십 킬로그램 두 자루. 예. 됐습니다.
열로. 어, 뿌리면 되는 거죠. 막, 그냥 막.
여기 여기 다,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이제 다 차단이 됐고 우측으로 돌아요. 우측으로 한번 보세요. 잠깐만요. 지금 어르신께서 아까는 이렇게 돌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우측으로 돌아요. 이게 동기라는 거예요. 동기. 이게 보셨죠? 우측으로 도는 거. 아까는 좌측에 돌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수맥은 다 차단이 됐어요. 여기도 이렇게 다 수맥이 다 차단됐어요. 이제 우측으로 돌죠? 예, 근데 이 자리는 좋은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명당 찾아서 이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인삼밭이 더 좋거든요.
인삼밭 나는 거야.
예, 여기, 여기서 저 인삼밭이 훨씬 더 좋아요.
인삼밭은 나는 거.
인삼밭에 그 바로 묘가 있는데, 뭐, 거기 나무인데, 그 자기 밭에 묘가 복하네.
그래서 인삼밭은 물이 없어요. 근데 여기 물이 너무 많아요. 아시죠? 그래서 겨울에 바람이 불면 산이 다 막아서 바람이 못 나가서 빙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풍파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 풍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골풍파예요.
골풍파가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예, 그래도 때 관리를 너무 열심히 하셔서 잘 자랐는데 소금 좀 뿌려주세요. 그럼 더 잘 자라요.
이 세 개를 저 조금 뒤로 덮어요?
예, 예, 예. 아버님 자리는 너무 심해서 거기는 있으면 안 되는 자리.
응.
<laughs> 이제 가시죠. 술 다 뿌려주시고.
네.
예, 이제 그 신도분 수맥을 다 차단 다 했어요. 예.
술 남았어요?
술 좀 뿌려요. 뭐 하는겨.
어깨가 마실라 그래.
저 뒤에도
예.
여기서 근데
예. 대시요. 여기도 뿌려주시고, 여기도 뿌려주시고. 예.
안되는 그거 진짜 빨갛스러운 게 좋아. 이런 게 맞아.
예.
따라가시면 가는 게 보여요.
여긴 너무 추워요, 겨울에.
콜, 아, 또.
이제 수맥을 다 차단하고 가요. 예. 가시죠. 예. 수맥 차단하는 게 별거 아닌데 그 실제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조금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아, 어깨가 많이 무겁네요. 저게 있는 신을 받아들이니까 막 뒷골이 뻐근하네요, 지금. 두통도 조금 생기고. 이쪽 무릎이 안 좋은 거 보니까 돌아가실 때 허리에 문제가 있었나 봐. 아니, 어깨, 어깨가 등뼈에. 그리고 무릎 쪽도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하체 무릎. 그래서 연세 드셔서 가셨는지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laughs> 아유, 어떻게 이런 데다 묘자를 써. <laughs> 아우, 진짜로. 그래도 여기가 좋아요. 차라리 여기다 묘자를 썼어야지. 여기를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가보세요. 여기, 여기 명당이 있거든요. 예, 명당이 있어요. 이렇게, 어이구, 흉당인데, 예, 쭉 가시고, 예, 쭉 가시고, 예, 여기, 그래서 여기서부터 명당이네. 여기서부터, 예, 이렇게 보시고, 예, 어이구, 아주 좋네. 아주 좋네요.
예. 어이구, 여기 엄청 좋네. 여기까지 명당. 아이고. 여기는 명당 터셔요. 요거 누구네 밭이요?
집에 가갖고.
여기다가 몇 자리 모셔요. 여기가 명당이요. 여기가 명당이요, 여기가.
여기 고추밭이요?
예.
근데 집을 여기다 지었어요.
여, 아, 여기도 명당이요.
아, 그래요?
차단을 저기 하려고 봤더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명당.
아.
그, 이제, 여, 여, 여선 자리가
<laughs>
근데 막 다 갈라지고 난리던데 화장실이요?
이거 이제.
아니, 잘못 져서 그래요.
아, 부실공사예요?
저 밑으로 내려가세요. 예, 저는 차단해 줄까 했는데 여기가 명당이요. 이렇게 우측으로 돌자니요. 아, 그럼 이렇게 좋은 명당을 왜 가만히 둬요? 예, 이게 명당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명당이요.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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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묘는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저건 흉당이요. 천의 흉당. 저건 천의 흉당. 천의 흉당.
누구네 묘에 딴 사람 묘예요?
예.
딴 사람 묘지.
예, 그래서 저기는 이 명당이 있기 때문에 저긴 천의 흉당이시고 여기가 엄청난 좋은 명당이세요. 그래서 명당터에 생활하셔서 괜찮아요. 자체가. 예.
저 산성 저 십자가로다가 비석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가피석.
여가도 이 집터는 내가 잡았는.
예, 여기가 명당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돌자니 우측으로. 예. 여기가 좋은 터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여기 계속 가죠, 명당. 빨리 앞에 가요. 예, 이렇게. 예. 됐어요. 이게 부실공사 때문에 그래요. 하방공사를 제대로 안 하고 여기가 습이 높거든요. 명당에도 습이 높아서 그런 거예요. 이해 가셨죠?
네.
예. 예. <laughs> 이제 다 됐고 이제 수맥은 다 차단됐어요. 이 집은 할 필요가 없고 이 집은 명당터라 문제가 없어요. 예. 어디에 언제 다쳤어요?
사, 작년에 사과 따- 따다가 여기가 여기가
어디 아프셔? 어디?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다 나갔네.
어
잠깐만요.
다리 제 수술까지 했는데 인공
예, 아니 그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이요. 요 허벅지 기능이 너무 안 좋으세요.
약 다 먹었어요.
예, 예. 다시 한번 걸어보셔, 이렇게. 예. 어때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뻥치면 안 돼요. 어때요?
그래도 나은 건니도 <laughs> 좀 좋은 건니도 많아요.
예? 예, 다시 저쪽 봐요. 조금 좋다니까 더 죽여야지. <laughs> 많이 좋다고 해야지 안 아프게 하지. 이건 고발하기 없이요.
고발하기 없이요.
병원에 가가지고 저 수술하는 것보다 더 아프다.
고발하기 없이요. 다시 한번 제자리 한번 걸어보세요. 이렇게. 어때요?
더 시원하니도 더 시원해요.
예? 더 시원해요? 한 번 더.
이래 안 그러면 뭐 하는데.
예. 예. 예, 저쪽 잡으시고. 예.
아, 너무 아프다.
예, 이렇게. 예. 너무 아프죠? 이게 허벅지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예. <laughs>
허리가, 요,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를 다쳐가지고.
아니, 허리가 그런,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여기 허벅지 때문에. 예. 그런데 이야기가 조금 어려워요. 괜찮아요?
예.
허리가 아프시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허리가 여기가 막 얼마나 아프소. 작년에 한 달 병원에 입었네.
예, 다시 한번 그거 놓으시고.
예?
보시고 걸어보세요.
예, 됐어요? 요렇게만 하셔도 허리 많이 좋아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요. 아셨죠? 이것만 하시면 골반이 반듯해지고 척추가 반듯해져요. 아셨죠?
예, 감사합니다.
요거 하루에 천 번씩, 오전에 천 번, 점심 때 천 번, 저녁 때 천 번.
감사합니다.
아셨죠?
그냥 이 소연은,
아니, 아니, 괜찮아요. 좀 편해요?
예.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발, 예, 들어보세요. 예, 대신 내리고 다시 들어보세요. 이렇게. 이쪽 발. 예, 됐어요. 이 정도면 가망이 있어요. 예, 이 정도면. 이 정도.
여기도 저 고관절 무릎 수술했는 것도 뻗어가지고 또 새로 또 서울 가야 했고, 이쪽에도 했고, 막 그래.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신경 안 써요, 저는. 그러니까 이 현재는 희망이 있어서, 예, 그나마.
이거 받아라. 이거 받아 먹고, 옥수수, 이거는 니 가져가고.
예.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촬영 끝마치고 이제 갈게요. 저희 대전으로 가야 돼서.
아유. 예, 비닐으로 어여 가시니까 뭐라도 잡수시오.
예, 그래. 아니, 괜찮아요. 예, 예. 그럼 편히 쉬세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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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이제 가시죠. 자.